자, 2023년 4월 학력평가 21번. 21번 문제는 좀 편한 것 같아. A라는 점이 2,0이라는 얘기지. 2,0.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2다 이 말이지. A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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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P와 AQ. 요 길이와 요 길이가 서로 같다랍니다. 같고 이게 얼마냐면 2루트 15. 얘도 2루트 15 이런 거지. OP가 OQ보다는 크고 <clears throat> OPA, OPA, OPA 이 각과 코사인 OQA, OQA 이 각이 서로 같네, 그지? 그럼 내가 이 각을 세타로 두지 뭐. 세타. 얘대요. 세타. 뭐 코사인 세타로 둡시다, 이거를. 자, 그러면 <clears throat> 코사인 세타가 4분의 루트 15니까 이게 세타로 하면 이게 4, 5 루트 15니까 요거는 1 되겠네, 그지? 그럼 사인 세타는 4분의 1 뭐 이래 되겠죠, 그죠? 자, 사각형 OA PQ 이 사각형의 넓이를 구해봐라, 그 말이네. 그런데 우리가 이 각이 서로 같으니까 이게 결국 뭡니까? 원주각이 될 수가 있겠지, 그지? 그래서 OA PQ 이를 지나는 이런 원을 하나 만들 수가 있겠죠, 그죠? 맞나? 이 원을 하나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알겠지? <clears throat> 됐어요. 그러면 OP의 길이를 내가 X라 둘게요. 응? 그래서 코사인 재정리로 각사변코에서 각이 많으면 사인 정리, 변이 많으면 코사인 재정리. 변이 두 개나 있으니까 코사인 재정리를 써보죠. 뭐. 예? 그래서 2의 제곱 4는 x제곱 플러스 2루트 15의 제곱 60, 그죠? 마이너스 2 곱하기 x 2루트 15 코사인 세타가 4분의 루트 15니까 맞나? 4 없어지고, 자, 그럼 x제곱 요게 얼마입니까? 마이너스 15x 이게 플러스 56 이래 되는 거지. 7, 8, 56. 맞나? 그래서 x는 7도 되고 8도 되네, 그지? 그러면 이 사각형에서 코사인 정리와 이 사각형에서 코사인 재정리, 이게 2루트 15, 2루트 15, 세타, 세타. 요거 x면 당연히 요것도 x가 둘 수 있겠지, 그치? 그래서 값이 두 개 나오는데 뭐 이게 길다 했으니까 요 길이가 8입니다. 알겠습니까? 그럼 요 길이는 7 되겠죠, 뭐. OQ의 길이는 7 되겠네. 자, 그럼 사인 정리를 써보지 뭐. 사인 정리. 사인 세타는 2R분의 2R분의 2 되겠죠. 그죠? 그럼 코사인 세타가 뭐, 사인 세타가 뭡니까? 여기서 4분의 1이죠. 그죠? 맞나? 그래서 2R은 8이네, 그지? 8이 여기 있으니까 여기 지름입니다. 지름. 그래서 뭐 다 끝났어. 여기 우리 직각 되겠지. 뭐. 지름이니까. 직각. 그러면 또 이렇게 연결하면 얘도 지름이니까, 그죠? 이 그림이 좀 이상한데, 이게 지름이니까 요것도 직각 되겠죠. 그죠? 맞나? 자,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얼마입니까? <clears throat> 64에서 49, 77, 49를 빼니까 이게 5, 15 되네, 그지? 얘가 루트 15. 응? 그래서 <clears throat> 이 사각형 넓이 구하는데 나는 이렇게 구할래. 이 삼각형 넓이와, 맞나? 이 삼각형 넓이를 구해주면 되겠죠, 그지? 그래서 이 삼각형 넓이 얼마입니까? 넓이는 밑변 2 곱하기 2 루트 15 맞나? 나누기 2 플러스 요 삼각형 넓이 루트 15 곱하기 높이 7 나누기 2 이렇게. 그래서 얘는 2분의 루트 15를 끄집어내니까 이게 얼마고? 4 더하기 7. 그래서 2분의 11 루트 15 맞아요? 그래서 P 자, 2분의 11, 그죠? P 곱하기 Q를 해라. 그럼 요거는 얼마입니까? 22 되겠지, 그치? 이해돼요? 너무 간단하게 나오네, 그죠? 자.